I still see your shadows in my room. Can't take back the love that.
안녕하세요. 차차오뱅크 김진석입니다. 오늘 저와 같이 보실 차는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벨로스터 이고요. 그리고 등급은 1.4 터보 모던 코어 등급입니다. 이 차는 2019년 7월에 최초 등록되었고 2018년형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19,900km 실주행하고 있습니다. 색깔은 투톤인데 보시다시피 주홍색과 위에 천정 부분이 흰색으로 마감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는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짧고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정말 A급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휠이나 도장면에서 흠잡을 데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으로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는, 그리고 손님들이 원하는 바로 그 차입니다. 옵션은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 알루미늄 휠, 그리고 전동식 사이드미러, 그리고 핸들 열선, 파워 윈도우, 파워 도어록, 그리고 파워핸들, ECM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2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브레이크 잠김 방지가 되는 ABS시스템, 그리고 후방카메라, 에어백은 운전석, 동승석, 사이드 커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 시스템, 차체자세제어장치, 그리고 TPMS 타이어공기압센서, 그리고 후방주차감지센서, 크루즈컨트롤, 그리고 풀오토에어컨, 그리고 스마트키, 무선도어잠금장치, 내비게이션, 앞좌석AV모니터, 블루투스, USB단자, AUX단자, 그리고 가죽시트, 그리고 앞좌석 열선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후방카메라 깨끗하게 나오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에 저렇게 풀오토에어컨 들어가 있고 열선 버튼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스마트키 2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가죽 시트가 굉장히 깨끗한 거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거의 2만 킬로도 안 돼서 그런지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트렁크 열면 이게 차체가 작아서 이제 그렇게 큰 넉넉한 트렁크는 아니지만 작은 만큼 적지도 크지도 않은 딱 적당한 트렁크 용량 지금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추가 옵션이 8인치 내비게이션, 폰 커넥티비티, 블루링크, 그리고 JBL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엔진 사운드 이퀄라이저, 이렇게 제조사 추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보시면 사용감이 전혀 없는 거 지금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문 쪽 안쪽 보시면은 스크래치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너무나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도 보시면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상태로 A 플러스급으로 준비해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JBL 사운드 시스템 스피커. 이렇게 완벽한 컨디션에 정말 즐거운 운전하실 수 있는, fun driving 하실 수 있는 현대 벨로스터 1.4터보 모던 코어 차량 지금 보셨고요. 이 차를 제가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지금 1,600만 원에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혜택을 꼭 오셔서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진석이었습니다.